제가 사실 티비에 나온 적이 있어요. 신문에도 나오고. 고등학교 때 놀러 갔다가 죽을 뻔했거든요. 남들은 죽었다 살아나면 인생이 소중해진다 어쩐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전 딱히 그렇진 않더라고요. 뭐래도 현실감도 안 생기고. 아이 그거 <laughs> 꿈이니 장래희망이니. <laughs> 아니, 아니 그런 건 진짜 웃기지도 않지 않아요? 아. 그게 왜 궁금해요? 뭐라고 설명해야 돼? 횡단보도를 건넌다고 쳐요. 뭐 초록불에 건너겠죠? 손까지 들고 조심 조심. 근데 갑자기 음주운전 하는 놈이라도 마주치면 끝장나요. 안 그래요? 그러니까 인생의 어느 한 길목에서 뭔 일을 당할지도 모르는데 뭐하러 열심히 사냐 그 얘기예요. 난 그래서 아니 십 년 만기 적금 드는 사람들이 제일 신기해. 아, 자기가 십 년 뒤에도 살아있을지 어쩔지 누가 알아요? 안 그래요? 막 사는 게 최고예요. 적어도 저한테. 네.